들어온다. 나.
빨리! 이!
난 빠졌다. 배들이.
가자!
빨리 가. 야.
빨리 신우다 신우!
아, 오케이.
일, 이, 삼, 사.
이.
일, 이.
상어들이다.
아!
아, 아니.
야, 신우야! 사!
이 어리석은 인간들을 어떻게 잡아먹지?
나 죽는다. 빨리 빨리! 일!
바로
나 죽는다!
내 입으로 잡아먹지.
일, 이, 사! 빨리 신우다! 일! 아, 이겨라! 빨리 빨리! 사!
사야.
좋았어. 나의 부하야, 빨리 말거라.
일, 이, 삼, 사! 안 돼! 일, 이, 삼, 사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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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<laughs> 너무 빠른 것 아닌가, 인간들이여.
안 돼!
일, 이, 삼. 어떡해.
인간들이여, 나의 죽음의 손을 피할 순 없을
일, 이, 삼! 빨리 빨리 빨리! 진영!
일,
진영!
것이야.
이, 삼, 사, 나 이쪽.
진영! 야, 빨리 여기까지 해야 돼!
사. 왜, 왜 멈췄어?
일, 이, 삼, 사, 오. 빨리 해!
나.
진짜 뭐야, 너야! 아, 아, 일, 이, 삼, 사.
음,
일.
보물을 얻은 자군
나왔어, 나. 나 나왔어.
아, 나도 일, 이, 진짜!
이전하는 것이
일, 이, 삼, 사, 오.
일, 이, 삼, 사. 오케이.
이럴 수가.
이겼다!
말도 안 돼.
내가 일등이다!
난 너희들을 믿지 않겠다.
잘 가.